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우입니다. 자, 여러분, 코킹을 해야 할까요? 하지 말아야 할까요? 자, 코킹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백스윙을 시작할 때 손목이 꺾이는 행위를 코킹이라고 하죠. 어떤 프로들은 코킹을 해라, 꼭 필요하다. 또 어떤 프로들은 코킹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의 트렌드에는 좀 뒤떨어진다. 자, 두 가지 다 저 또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떤 영상에서는 코킹을 해도 됩니다. 어떤 영상에서는 코킹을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코킹이 필요한 유형이 있고요. 코킹이 필요하지 않은 유형이 있습니다. 요즘에 트렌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 우리 골퍼분의 스윙이 어떤 상태이냐에 따라서 코킹이 필요하기도 하고 필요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어떤 분에게 필요한지 또 어떤 분에게 필요하지 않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을 말하기 전에 자, 코킹에 대한 정의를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우리가 코킹을 한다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보통 한 미들 콕 정도를 합니다. 자, 이렇게 대문자 Y, 샤프트와 양쪽 팔이 대문자 Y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아무것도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요. 주머니까지, 오른쪽 주머니까지 가슴과 함께 이렇게 우측으로 회전을 합니다. 여기를 이제 테이크 어웨이라고 합니다. 백스윙에 올라가는 시작, 테이크 어웨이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 지점, 이 주머니 선을 지나가면서부터 손목이 꺾이는 행위를 코킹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왼쪽 손목의 이 위쪽이 온폭 들어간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이 꺾이면서 되는 것을 코킹이라고 하고요. 오른쪽 손등이 꺾이는 걸 힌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걸 함께 부를 때 코킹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주머니까지 가서 요 지점에서 코킹이 딱 완성이 됐을 때 제 기준에서 얘기한다면 왼팔이 지면과 평행을 이루는 순간 샤프트와 이 왼쪽 팔이 L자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몸통 회전. 그러면 백스윙이 완성이 됩니다. 물론 코킹에는 처음부터 손목을 꺾는, 시작부터 손목을 꺾는 얼리 콕이 있고요. 그 다음 미들 콕이 있고요. 중간 정도. 마지막으로는 이 late cock, 맨 마지막에 코킹을 하는 그런 코킹의 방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late cock은 너무 클래식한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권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 골퍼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마지막에 하는 late cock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킹에 대해서 이해가 가셨죠? 아, 손목을 꺾어주는 행위. 이 행위 자체는 우리가 뭐 다양한 경사지, 다양한 어떠한 상황에서 백스윙이 작더라도 실제 필드 나가면 경사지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데에서, 그리고 일반 뭐 드라이버든 우드든 손목의 이 관절을 꺾어줘야 어떻게 되죠? 훨씬 더 손목의 이 스냅, 뭐 스냅이라는 게 좋은 것은 아니지만 또 때에 따라서는 클럽을 조금 더 채찍처럼 휘두르기 좋게 만들어주는 이 마디의 역할이 됩니다. 뻣뻣한 나무보다는 이 마디가 있는 게 훨씬 더 찰진 임팩트를 만들어내면서 많은 비거리를 확보하거든요. 금방 제가 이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코킹의 방식은 뭐 우드, 드라이버, 아이언 모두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코킹이 필요하지 않으냐? 자, 이게 코킹과 cupping의 차이를 아셔야 돼요. Cupping과 코킹. 자, 금방 얘기했었죠. 코킹이 뭐라고 그랬죠? 주머니까지 가서 왼쪽에 움푹 파인 곳 있죠. 이 부분이 꺾이면서 오른쪽 손등이 우리가 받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걸 이제 코킹이라고 했는데, 문제는 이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코킹을 한다고 하면서 왼쪽 손등 이 앞쪽이 꺾이는 이런 cupping 현상이 발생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왼쪽 손등이 꺾이는 이런 cupping. 자, 그렇게 된다면은 내려올 때 클럽의 페이스가 어떻게 되죠? 열려 맞죠. 열려 맞으면 또 정면 기준에서 봐주면 그게 싫기 때문에 또 오른팔을 피면서 캐스팅, 손목을 풀어주면서 또 공을 반듯 치려고 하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도미노 현상, 그러니까 보상 동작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왼쪽 손등이 꺾이면서 주변에서 너 오버스윙한다, 그런 골퍼분들이라면 코킹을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이 cupping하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그립을 또 놓치세요. 자, 여러분들의 한번 그립을 체크해 보세요. 그립이 맨들맨들한 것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이 그립이 해졌다, 마치 지우개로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틀어지는 모양으로, 또 심한 분들은 샤프트, 마치 우리의 이 뼈가 보이듯이 샤프트가 보인다. 그러면 우리 그립이 어떻게 되고 있다는 거죠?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 아래쪽 부분하고, 이 아래쪽이라고 하는 거는 이 쥐었을 때 이 끝에 부분 계속 흔들리면서, 그리고 오른손에 또 왼손에 엄지 부분이 구멍이 나 있다. 그런 분들은 코킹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올라가서 그립을 놓치면서 이런 식으로 오버스윙을 만들고 있는 거죠. 마치 우리가 이 다운스윙을 할 때 랜덤 박스에서 공을 치는 것과 동일합니다. 저도 어떻게 나갈지 몰라요. 이건 타이거 우즈든 로리 맥길로이든 어떤 골퍼가 와도 이거는 모릅니다. 왜? 올라가서 그냥 지금 우리 골퍼분들이 놨다 잡았다 하다가 이번에는 여기서 칠까? 이번엔 저기서 칠까? 탁 이렇게 마치 손목을 풀어헤치면서 친다는 거죠. 그립을 놓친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지만 우리 오버스윙을 하고 있고 그립이 해지고 그런 골퍼분들이라면 코킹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코킹을 어떤 식으로 하지 않아야 하느냐, 그럼 솔루션은 무엇이냐, 이것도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자, 우리가 어드레스 때 이미 샤프트, 그 다음에 팔뚝의 이 기울기 보이시죠? 그러면 우리는 이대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도 올라가는 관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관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특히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채가 길기 때문에 훨씬 더 넘어가려고 하는 이 채끝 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코킹이 완성이 됩니다. 올라갈 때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 샤프트를 그대로 가서, 저는 이걸 이제 안테나 스윙이라고 합니다. 채끝이 하늘을 가리킨다라는 생각으로 안테나 들듯이 이렇게 세워서 치는 거죠. 여러분의 느낌은 굉장히 이상할 거예요. 그렇지만 실제 한번 핸드폰이나 주변 분한테 한번 찍어달라고 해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정상인데? 그렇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아무리 내가 핸드폰으로 봤을 때, 주변에서 봤을 때 괜찮은데? 라고 하더라도 또 어느 정도의 그 적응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두 번 하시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일단 올라갔을 때 이 채끝이 하늘을 본다. 네, 하늘을 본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공을 치는 거죠. 여러분의 방향성이 확실히 좋아집니다. 방향성이 안 좋은 골퍼분들이면은 꼭 코킹을 안 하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려요. 그러니까 느낌이 안 한다는 거지 안 될 리는 없습니다. 왜? 이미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코킹이 안 될 리는 없다. 네, 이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 올라갈 때 주변에서 클럽이 안으로 많이 돌아간다 라고 듣는 그런 골퍼분들, 시작! 이렇게 시작! 시작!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크로스오버가 나오는 골퍼분들이라면 우리가 시작할 때 이 팔뚝을 굉장히 많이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팔을 돌리지 않게끔 앞쪽에 이 팔뚝 보이시죠? 그 부분을 그대로만 밀어주는 거예요. 좀 퍼팅하는 느낌입니다. 퍼팅하는 느낌으로 그대로, 네, 그대로 코킹 없이 회전이 아니라 그대로. 마찬가지로 뭐가 좋아질까요? 방향성. 네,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제 스윙이 지금 코킹을 안 하고 있거든요. 봤을 때 굉장히 이상한가요? 한번 체크를 한번 해주세요. 그대로.
자, 이상한가요? 제가 몇 개 더 쳐보겠습니다. 그대로. 뭐 절대 이상하지 않죠? 맞습니다. 이게 숙련이 좀 되시면 아무래도 방향성도 좋아지고 거리도 금방 다시 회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로는 백스윙 때 이제 그립을 이렇게 놓치는 분들이라면 손 안쪽에 티를 3분의 1 정도만 롱티를 꽂아놓고 연습하는 그 연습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그립이 있다면 여기 아래쪽 이 도톰한 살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살짝 3분의 1만 꽂아주는 겁니다. 만약에 백스윙 때 그립을 놓쳤다면 이게 이제 툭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놓치지 않도록 가끔 이렇게 거의 꽉 끝까지 넣는 분이 있는데 그건 안 되고요. 그래서 3분의 1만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나서 스윙 연습을 10분 정도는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립을 놓치고 나서 정타를 논하는 건 굉장히 어렵고요. 그리고 뭐 방향뿐만이 아니라 비거리 모두 다 좋아지지 않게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코킹이 어떤 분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거리가 안 나가는 골퍼분들 코킹을 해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로는 백스윙 때 몸이 일어나는 골퍼분들, 이 두 가지 패턴에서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하나가 더 있겠네요. 몸이 유연하지 않은 골퍼분들. 이제 몸이 굉장히 헤비하고 팔이 안 올라가요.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코킹이 꼭 필요하겠죠. 자, 아무래도 이 코킹을 하지 않고 그대로 스윙한다면 아까 전에와 반대로 그대로 간다면 어떻게 되겠죠? 거리가 안 나가겠죠. 그리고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몸이 굉장히 좋으시고 또는 목 디스크가 있거나 뭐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몸을 내가 정말 많이 돌리지 못해, 그런 분들이라면 오히려 스탠스 폭을 살짝 좁히고 올라갈 때 사실 시작부터 코킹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작, 요렇게 시작부터 이 코킹을 해서 스윙이 작지만 이 관절에 코킹을 썼기 때문에 훨씬 더 공을 잘 맞출 수가 있어요. 내가 백스윙을 이만큼 올라가고 싶지만 아, 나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안 되는데, 이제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이 백스윙이기 때문에 아, 내 몸이 좀 안 돌아가고 백스윙 때 일어나는 골퍼 분들에게 이 꼭 필요한 게 코킹입니다. 자, 이렇게. 자, 여러분들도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왜 일어나는 골퍼에게 코킹이 필요하냐?
저의 인스타 SNS를 보시는 분들은 또 여기서 눈치를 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코킹의 방식은 손목의 이 위쪽만 꺾어주는 방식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그립 끝을 좀 눌러주는 것을 많이 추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봐주시면 그립 끝을 눌러주면 어깨가 내려가고요. 갈비뼈가 좀 찌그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좀 들려있는, 좀 과장돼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백스윙 때 몸이 이렇게 일어나는 분들에게 이 끝을 좀 눌러주면서, 이렇게 누르실 때 뒤로 돌리지 마시고 앞으로 눌러준다고 생각해도 돼요. 어차피 가슴이 회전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은 어떻게 되죠? 가슴이 회전하니까 옆에서 이렇게 지렛대처럼 그립 끝이 눌려지고 채 끝이 올라가는 코킹이 형성이 됩니다. 몸이 유연하지 않고 그리고 비거리가 나가지 않고 마지막으로 백스윙 때 몸이 일어나는 골퍼분들이라면 그립 끝을 눌러서 코킹을 해주시면 좋고요. 스탠스 폭을 조금 좁혀주면 몸이 안 돌아가는 골퍼분이 조금 더 몸을 돌리기가 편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넓으면 몸의 텐션이 빨리 오죠. 그래서 여기서 스탠스를 좁히고 손목을 꺾으면 이 필드 같은 곳, 그런 곳에서는 경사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큰 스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곳에서야말로 빛을 발할 수 있는 게 또 이 그립 끝을 눌러서 하는 스윙이죠. 자, 이렇게 코킹이 필요한 골퍼, 코킹이 필요하지 않은 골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사실 이 골프라는 게 요즘 뭐 트렌드다, 트렌드가 아니다, 저건 나쁘다, 저건 좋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 골퍼분들의 문제점이 모두 다르잖아요. 실제로 저도 레슨했을 때 이 골퍼분들이 분명 이 전에 분한테는 제가 코킹하지 말라고 했는데 또 다음번 수업 때는 코킹을 엄청 많이 하셔야 합니다. 저조차도 그렇게 레슨하고 있어요. 왜? 가지고 있는 습관과 이 병이라고 하겠습니다. 병이 다르기 때문에 솔루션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골퍼분들의 지금 현재 스윙이 내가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우리의 몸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에 따라서 코킹을 할까 말까, 그리고 누가 하라고 하고 하지 말라고 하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소신껏 코킹을 하지 않는 스윙 만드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굉장히 유익하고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엄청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연습 열심히 해주세요.